폴란드를 대표하는 이 공작새 패턴을 사용해서 peacock's eye, 공작새의 눈과 화사한 깃털 패턴을 위주로 해서 저희가 보여드릴 텐데, 지금 보시는 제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아.
저희 홈앤쇼핑 쇼호스트들도 그렇고요.
네.
미리 주문부터 상품평 너무 예쁘다고 인기 좋아요. 도마예요. 특대형과 대형, 그리고 핸디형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저희가 오늘 보여드리는 모든 도마 제품은 양면 사용이 가능하세요. 근데 보시는 듯이 패턴이 다 달라요.
그렇죠. 아. 네, 그래서 도마 마치 6개를 드리시는 그런 효과로 이제 누려보실 수가 있는데 사실 이렇게 예쁜 항균 도마 3종을 가져가신다고 해도요, 믿기지 않는데.
네. 네. 이게 FDA 등록된 항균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네.
99.9% 항균까지. 근데 저희도요.
와.
저도 민수 씨도 담당 PD도 오!
네. 이건 뭐예요?
브런치 세트 방송 아니에요?
<gasps> 네.
이게 너무 예뻐서. 너무 예쁘죠, 고객님? 이 접시 자체도요. 이게 다 하나하나가 다 수작업.
수작업으로.
이 peacock's eye 패턴도 수작업으로 하나하나 stamping 처리 다 한 거고 사람의 손으로 다 그렸고요. 이쪽도 마찬가지고 위쪽에 진짜 수백 번 이상의 수작업 처리가 들어갑니다.
아.
이것만 해도 얼만데 브런치 하나 딱 꾸며 드셨다고 생각해보세요. 심지어 이 폴란드에서 유행하는 이 항아리 머그잔.
아, 이 유니캇 머그라 그래서 굉장히 비용이 비싼 거 아시죠?
예.
요 머그잔 한 잔만 해도 가격이 얼만데 근데 그대로 폴란드 감성을 담아서 요 예쁜 유니캇 머그까지 저희가 2개 다 챙겨드릴게요.
응? 예쁘다. 네. 수작업이에요. 그러면 요거 하나하나 잡으면 얼만데요. 그렇죠?
오!
그래도 이 폴란드풍의 이 멋스러운 이 우아한 거 다 해서 44,820원에 저희 함께하겠습니다.
네. <gasps> 말도 안 돼요.
사실 저희도 방송 전에 계속 수다를 떤 게 이거는 그냥 여자라면 그냥 하나씩 집어가기 정말 좋은 가격에 너무 좋은 디자인이다.
그렇죠. 네.
폴란드풍 얼마나 집안이 화사해지겠냐 이 얘기를 했어요.
그럼요.
자, 사실 요거 보여드리지 않으려고 했으나 우리가 현실은 좀 봐야 돼요.
아.
우리 집에서 이렇게 칼질을 해가지고 도마를 사용을 하다 보면 고객님 보세요.
아, 네.
색 배이고 냄새 배이죠. 이러한 것들이 다 싱크대 아래에 있으니까 막 거뭇거뭇 아래부터 번져와요.
아우.
플라스틱은 어떻고요? 다 색 배었죠?
그렇죠.
심지어 여기다 아까우니까 우유팩을 깔아봐요.
아유.
이것도 똑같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뭐 소금으로 아니면 레몬 껍질로 오일로 처리를 해가지고 햇볕에 바짝 말려라는데 비도 오고 눅눅하고 그쵸?
아우, 언제 그래요? 못하겠어요. 아니, 그래서 도마는 고객님 소모품이에요.
네.
주기적으로 교체를 해주셔야 되는데 오늘 잘 들어오셨습니다.
그렇죠.
항균 도마예요.
저희는 이 자체가 항균제가 들어가 있어요. 항균 두 글자 보고 들어오시고, 근데 항균 도마는 많습니다.
아.
가운데 나무 처리 다 되어 있으니까 소리까지 확인을 하시고, 아우 애들 건강하게 뭐 좀 먹이려고요.
오.
생선을 좀 썰어봤어요.
아우, 어머, 피가 막 여기저기 다 튀어.
근데 아시겠지만 이게 교차오염 같은 얘기도 정말 많이 나오는 이유가 이렇게 다 피가 튀었어요.
네.
난리가 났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 아이 건강하게 요리 해먹이는 건 좋습니다. 여기에 애들이 엄마 과일 주세요, 엄마 채소 주세요 한다고 요거 쓱 닦아서 이 위에 다른 걸 올릴 수는 없는 노릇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럼요. 그래서 보세요.
네.
왜 도마는 다 나눠서 쓰라 그러잖아요. 딱 양면이 사용되니까 다시 항균 도마 위에 싹.
네. 그렇죠? 올리셔서 채소를 썰거나 과일을 썰거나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
그럼요.